오늘은 미리 본 엘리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볼게요. 하루는 선생님이 묵상하다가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먼저 처음에 시작으로 되어야 할 것이 다른 것이 아닌 개인화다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선생님이 엘리사를 한 주간 묵상해 보았을 때 엘리사는 어떻게 처음부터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을까? 어떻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리 보게 하셨을까라고 묵상해 봤을 때, 아, 엘리사는 처음부터 개인화가 되어 있던 사람이구나. 개인화란 말은 혼자서도 누릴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처음부터 시작이 하나님께 누릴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개인화를 어떻게 하면 될까? 우선은 개인화가 된 사람은 영적 존재가 뭔지 아는 사람이에요. 영적 존재에 뭐가 있을까요? 하율아, 영적 존재에 뭐가 있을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종인 천사도 영적 존재예요. 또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속이는 사탄도 영적 존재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도 인간도 나도 하나님께서 영적 존재로 만들어주셨어요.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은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었다라고 나와 있는 거 알죠? 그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존재로 만드시면서 사람에게 육신을 허락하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선악과도 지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죠. 육신을 주셨다는 말은 사실 한계를 주셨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나에게 한계를 주셨을까요? 힘들게 하려고? 어렵게 하려고? 할 수 없게 하려고? 할 수 없게 해서 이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우리 인간에게, 나에게 육신을 허락하신 거예요. 우리가 영적 존재로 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우리가 영적 존재로 지어졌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꼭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의 영적 상태는 어떤가 생각해 봤을 때 사실상 내가 주인된 영적 상태인 때가 훨씬 더 많아요. 내가 주인되고 그리스도가 아래에 있을 때는 사탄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나는 사탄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사탄의 공격을 계속 받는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 영적 상태는 절대로 세상을 이길 수가 없는데 하나님만 바라보는 영적 상태가 되었을 땐, 그리스도가 주인된 영적 상태가 되었을 땐 내가 내려가고 그리스도가 올라가면 사탄이 절대로 공격할 수가 없어요. 부족한 한계를 가진 자꾸 내가 주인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적 능력도 처음부터 허락해 주셨어요. 스가랴서 4장 6절에 보면은 우리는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성령 충만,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약속해 주셨어요. 자꾸 내가 주인 될 수밖에 없는 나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셨고, 그런 한계를 가진 나에게, 영적 존재에게 개인화를 하고 처음부터 시작한 엘리사는 모든 것이 여정이었어요. 모든 것이 여정인 줄 알았기 때문에 모든 문제도, 모든 사건도, 모든 만남도 과정일 뿐이구나 라는 것을 엘리사는 미리 본 거예요. 미리 본 엘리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100% 순종할 수 있었어요. 여기 주보에 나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열왕기상 19장 19절에서 21절에 보면 엘리야를 통해서 엘리사가 부름을 받아요. 즉 하나님이 엘리사를 이때 부르세요. 근데 엘리사는 사실 밭을 갈고 소도 여러 마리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 모든 소와 농기구들을 다 불태우고 소는 다 불태워서 백성들에게 나눠주고, 그 말은 나는 다시 돌아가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나는 그 말씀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100% 순종하고 엘리사는 바로 따라갔어요. 천명으로 부름받았어요. 그럼 소명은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지만 엘리사는 자기가 영적 존재, 즉 한계를 가진 영적 존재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에 쓰임받기 위해선 아, 내 힘으로 할 수 없구나. 나는 할 수 없구나. 그래서 나는 갑절의 영감이 필요하구나. 이 소명을 가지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이 갑절의 영감을 가지고도 한동안 묵상을 하다가 말씀을 통해서 답을 얻었어요. 갑절의 영감이란 말은 2배, 3배, 사람이 생각하는 그 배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을 엘리사는 소명으로 가지고 있었어요. 처음부터 100% 순종했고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그 힘을 가졌던 엘리사는 가장 중요한 사명도 가지고 있었어요. 사실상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하게 여기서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받았잖아요. 우리는 모든 저주와 재앙에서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되었잖아요. 맞죠? 그래서 천명과 소명은 하나님 자녀 됨에 그 동시에 받았어요. 사실상. 우리는 매일 예배 시간에 천명과 소명을 받고 있는데 그거를 나의 사명으로 받느냐 안 받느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거 없이 이것만 받으면 나만 커져, 나만 높아져. 계속 내가 주인 돼서 살 수밖에 없어. 근데 이 사명은 우리에게 무슨 사명을 주셨을까? 엘리사는 자기의 임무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에서처럼 사환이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둘러싼 걸 보고 아, 내 주여 어찌하리까 라고 벌벌 떠는 사환에게 담대하게 고백했죠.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다. 도단성 운동, 즉 렘넌트 운동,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237 운동, 미자립 운동, 이 운동의 사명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사실상 237 운동, 세계복음화, 렘넌트 운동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지금 내가 그걸 어떻게 해요? 난 아직 몇 살밖에 안 됐는데, 난 지금 11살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 근데 선생님이 이 사명을 어떻게 나의 것으로 붙잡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에게, 그러니까 선생님 스스로를 봤을 때 나에게 간절함이 부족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은 감사한데 이 간절함을 자꾸 까먹으니까 나의 사명을 자꾸 놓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이제 2021년도 돼서 새로운 학년도 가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고 새로운 선생님도 만날 거 아니에요. 선생님은 이제 또 새로운 학교 현장을 가게 될 텐데 이 간절함, 나의 사명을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그냥 선생님들이 시키니까, 엄마가 시키니까 가서 기도해야지, 가서 기도수첩 한번 펴봐야지, 성경 읽어야지, 이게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반 친구들을 보고 학교 선생님을 보고 학교 전체를 보고 선생님 봐요, 선생님 봐요, 어디 봐. 전체를 보고 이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 제가 이 복음, 귀한 복음을 받았는데 저 주변에 이 복음 받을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까? 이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알죠? 그래서 사실상 결론은 다른 거 없어요. 개인화가 가진 채로 시작했고 모든 것이 과정인 줄 알았다면 그 채로 현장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하세요. 즉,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우리 렘넌트들이 밟고 있는 이 땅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할 거는 가는 거예요. 우리가 할 거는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거는 가서 펼치는 거예요. 우리는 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미리 말씀하신 대로, 매주 말씀 주신 대로, 그 말씀대로 성취하세요. 즉, 우리는 처음에 엘리사가 한 대로 순종만 하고 이 갑절의 영감을 구하는 간절함만 가지고 있으면, 그 시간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하세요. 선생님이 묵상을 하다가 가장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뭘 갖길 원하실까, 뭘 전달되길 원하실까 생각해보다가 서밋 타임만이 살 길이다 라는 답이 났어요. 선생님은 서밋 타임을 가진 지 사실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녔지만 얼마 되지 않았어요. 한 20살 때부터 서밋 타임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에게 서밋 타임이란 뭐지? 라고 한 주간 묵상을 해보다가 다른 거 없구나. 서밋 타임은 멈추는 시간이구나. 그리고 머무는 시간이구나 라는 묵상을 했어요. 이게 뭔 말이냐?
그냥 기도수첩하고 그냥 성경 읽자 이렇게 하면은 사실상 집중 안 될 때가 훨씬 많고, 아, 시간 없으니까 빨리 끝내버려야지 라는 생각이 많을 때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그런 나를 멈추는 거예요. 가장 방해하는 나를 멈추고 사탄이 방해할 수 없게 내가 나를 알잖아요. 난 이거 할 때 가장 시간을 뺏기지, 이거 할 때 가장 마음을 뺏기지. 그런 나를 멈추고 하나님께 머무는 거예요. 말씀에 머무는 거예요. 5분이어도 10분이어도 너무너무 좋으면 1시간도 2시간도 할 수 있어요. 그 시간을 이 머무는 시간이 서밋 타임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하세요.
아멘.
시간이라는 게 사실상 하루 24시간, 1년 365일, 이거 사실 우리 거 아니잖아요. 이 시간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건데, 선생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시간조차도 다 하나님 건데 왜 나는 하나님께 내가 시간을 쓴다고 생각하지? 왜 내가 예배를 드려주고 있지? 예배는 우리가 드려주고 헌금을 우리가 내주고 찬양을 내가 불러주고 내가 서밋 타임을 가져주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지만 내가 감사하게도 하나님께 시간을 드릴 수 있구나. 이 간절함과 감사함을 이번 주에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실상 하나님 자녀 되고 구원받은 것이 진짜 감사하다면 하나님 앞에 머물 수 있는 시간, 나만의 시간을 꼭 만들어서 이번 주뿐만 아니라 평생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 꼭 쓰임받는 렘넌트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기도하고 말씀 마칠게요. 하나님, 저주와 재앙 속에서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긍휼히 여기셔서 구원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현장에 가서도 가질 수 있는 렘넌트들 다 되게 하시고, 미리 본 엘리사가 처음부터 개인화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현장에 나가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나가기 전에 처음부터 머무르고 처음부터 멈추는 서밋 타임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 주간 동안 말씀대로 성취하실 것을 분명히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